월경이 시작되었다. 약을 먹고 침대에 누워 온수 주머니를 배에 댄 채 끙끙거리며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나 월경통 때문에 명절 인사 못 가겠어. 그냥 집에서 쉴게요. 일단 엄마는 쉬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날 이후 엄마와 이모가 번갈아 내게 전화를 해서는 미리 짝이라도 한 듯 루프를 추천했다.
야, 그거 나도 옛날에 다 해봤는데 진짜 별거 아냐. 그냥 넣으면 끝이야.
아니, 나는 자궁에 넣는 거니까 좀 무서워서.
무섭긴 뭐가 무서워. 아무렇지도 않던데.
안 그래도 이미 몇 년 동안이나 미레나 삽입을 고민해 오던 차였다. 가족들의 추천도 있겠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그 월경 주기가 끝날 무렵 다니던 산부인과에 가서 미레나 시술을 알아보았다. 미레나는 자궁 삽입형 피임기구이지만 나는 월경통 경감 목적으로 미레나를 넣었다. 만약 월경통도 줄이고 피임도 하려는 여성이 있다면 미레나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다. 꼬박꼬박 피임약을 챙겨 먹는 것은 너무 번거롭고 까먹기도 쉬울 뿐더러 흡연을 하는 35세 이상의 여성이라면 혈전 위험성이 높아 피임약을 먹을 수 없다. 나는 이 사실을 매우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피임약을 먹은 게 너무 오래전이라 신경을 못 쓴 것도 있겠지만 처방받은 피임약을 먹을 때도 의사나 약사에게서 한 번도 그런 복약 지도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혹시 나만 모르고 다른 사람은 다 알고 있던 걸까 싶어서 트위터에 썼더니 리트윗이 꽤 많이 되고 전혀 몰랐다는 메시지가 여럿 도착했다. 그래, 자꾸 이런 식이다. 여성만이 겪는 신체적 의료적 문제는 이상하리만치 널리 알려지지 않는다. 미레나를 포함한 각종 루프에 대해서도 그렇다. 내가 미레나를 알게 된 건 벌써 10년 전이지만 그동안 겁을 먹고 있었다. 인터넷을 찾아봐도 정확한 정보를 알기가 힘들고 사람마다 부작용이 다르다고 하니 결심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 주변에 그걸 넣었다는 사람을 보기 힘들었을 뿐 아니라 먼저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이도 전혀 없었다. 최근 엄마와 이모가 내게 루프를 추천한 것도 하필이면 명절에 아파 가족 모임을 깼기 때문이다. 아마 그 명절이 아니었으면 엄마와 이모의 루프 경험을 계속 몰랐겠지.
알 수 없는 것, 손에 잡히지 않는 것, 예측되지 않는 미지의 것에는 의뢰 불확실의 공포가 뒤따르고 이는 곧 나를 속박하는 장치였다. 나는 왜 이 글을 쓰는가? 어찌 보면 부끄럽고 혹자는 나무새스럽다고 할 만한 나의 생식기 사정에 관해 왜 자세히 기록할 마음을 먹었는가? 이 글로 인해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여성이 미레나에 대해 각종 피임 방식과 월경 도구에 대해 알게 된다면 미지에 대한 공포는 한결 덜할 것이다. 내 몸으로 겪어낸 정보가 나로 끝나지 않고 다른 여성의 삶에 도움이 된다면 이 경험은 작은 줄기가 되겠지. 여기에 다른 여성의 경험이 입혀지고 또 덧입혀지면 이는 커다란 강물도 되고 누구나 볼 수 있는 큰 바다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다음 세대의 여성들 앞에는 분명히 더 많은 선택지가 놓일 것이다. 남몰래 배를 쌓안고 아픔을 참아야 하는 사람도 줄어들 것이다. 내 뒤에 여성 한 명이라도 덜 아프기를 바라는 마음, 어떤 이는 이 마음을 인류애나 공감 혹은 기독교로 여길 수 있겠지만 나는 이 마음을 페미니즘이라 부르고 싶다.